저는 참 운이 좋게 한인재를 만나서 돌아가지 않았어요. 어, 그래서 많은 안녕하세요. 저는 인재교육원 큐어필라테스 출신이고요. 지금은 현재 머슬마니아 그랑프리 스포츠 모델 선수이자 피트니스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아마 제 후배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제 피트니스 준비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, 먼저 피트니스 준비를 하는 목적을 저는 물어보고 싶어요. 왜 대회를 나와야 하는지. 막연히 동경에 대한 것보단 이왕 준비하시면 시간이나 금전적인 부분이 많이 투자가 돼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목적을 두고 준비를 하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해서, 내가 이걸 왜 나가야 될까 하는 거를 좀 한 번쯤 생각을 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, 처음에 저도 막연히 필라테스를 배워야 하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왕이면 그래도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뭔가 나에게 정말 얻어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해서 여기저기 막 검색하다가 타 센터도 비교도 많이 해봤는데, 아시다시피 한국인재교육원은 워낙에 탄탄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실력들이 너무 좋은 선생님들이 많아서 여기서 공부를 한다면 그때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 후까지도 아마 제가 저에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국인재교육원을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. 음, 기억에 남는 거는 강사진들 정말 너무 좋았어요. 굉장히 선생님이라는 거에 대한 프라이드와 저희 수강생들을 한 번 한 번 배출할 때 그런 자신감, 책임감들이 너무 많았고, 그리고 이제 수업 이외에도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잖아요. 이걸 몰라요 하면 아무리 바빠도 그거에 대한 코멘트는 반드시 해주세요. 그러니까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선생님들이 그냥 뭐 늘 하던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케어를 엄청나게 잘해주세요. 거기에 매료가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일단은 사실 배우면 끝이 없다는 말이 맞고요. 사람 몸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배운 게 다가 아니라 그 사람에 맞춰서 트레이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진짜 유튜브도 보고요. 꾸준히 이제 정말 뭐, 뭐 책도 가서 봤는데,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제 몸을 이용해서 트레이닝을 직접 제가 받아보거든요, 스스로. 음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. 음.
어, 나이를 불문하고 시간은 다 똑같이 주어지는 것 같아요. 그쵸? 그래서 저는 참 운이 좋게 한인재를 만나서 돌아가지 않았어요. 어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물론 선택들을 많이 하시고 결국은 돌아가시는 게 인재교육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왕이면 한 번씩 방문을 해보시라고 권하고 싶어요. 자기 느낌이 가장 정확하거든요. 똑같은 시간이 주어진 데 공부를 할 거면 주저하지 마시고 돌아가지 마시고, 음, 저도 마찬가지로 그쪽 출신이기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한국인재교육원 음, 오셔서 반드시 수강하셨으면 좋겠어요.
We're beautiful.